오늘 안식의 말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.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. 이 말씀은 혼란과 핍박 속에서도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 주어진 베드로의 권면입니다. 그들은 끝이 가까움을 느끼며 이 말씀으로 위로받았습니다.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우리의 시선은 더 하나님께 향해야 합니다. 세상은 우리를 미혹하고 흔들지만 근신하며 기도로 무장하여 두려움이 아닌 평안으로 나아가야 합니다. 기도는 혼란한 세상 속에서 우리 영혼을 세우는 호흡입니다. 이 시간 불안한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께 마음을 고정하여 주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참된 쉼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이 오늘 밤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주시길 축복합니다.